안녕하세요, 기어맨입니다. 22년 2월 26일 점심시간 배달을 위해 건대를 찾았습니다. 날씨가 포근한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꽤 많습니다. 첫 번째 픽업 후 배달 완료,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좁은 골목길 이동 시 서행하며 주위를 살펴야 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순간적으로 너무 놀랬습니다. 두 번째 배달지 도착, 고객 요청사항 확인 후 사진 페이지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문 앞에 두고 벨이지만 사진을 찍어야 배달 완료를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픽업지 공유 주방 도착했는데 한 번도 픽업해 본 적 없는 낯선 매장이어서 한참을 서성였어요.
수고하세요.
세 번째 배달지 도착 후 동호수 누르기 전 고객 요청사항을 확인해요. 현관문 비밀번호를 써준 분도 있고 벨을 누르지 말라고 하신 분도 있어서 확인 필수입니다. 근데 여기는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였는데 일단 현관을 통과해야 그렇게 가능한데요. 현관 비번이 적혀 있지도 않고 생각지 못했던 부분이라 갑자기 멍해졌어요. 스티커로 붙여놓은 번호는 대체 무엇인지 궁금증을 더하면서 눌러봤어요.
이게 193이에요.
종버튼이나 호출 버튼이 보이지 않아서 난감한 상황. 이런 경우는 고객한테 연락하는 게 빠를 수 있겠어요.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인데,
멍했던 순간을 잠시 뒤로하고 정신 차린 후 다시 한번 키패드를 눌렀어요. 근데 어쩌다가 우연히 문이 열린 건지 잘 모르겠어요. 고객님이 문을 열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고객 요청사항 그거 참 어렵네요. 네 번째 픽업지 도착 후 코드 번호 확인 후 출발. 네 번째 배달지 도착했는데 또 난감한 상황에 부딪혔어요.
분명 문을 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텐데 하면서 추리를 해봅니다.
여보세요? 네, 저기 배달 왔는데 대문이 잠겨 있어가지고요.
시간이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고객과 통화를 시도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주택 건물이 애매한 경우 2층인데 호수로 표기되어 있어요. 문 앞에 두고 문자 같은 경우 잘못 배달할 경우 물어줘야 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전달해야 됩니다. 이번 건은 참 쉽지 않네요. 2층에 문이 하나밖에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복잡하고 난감했어요.
하나밖에 없네. 식사 시키셨어요? 한 거밖에.
허공에 대놓고 배달시키신 분을 찾다가 문을 열어보니 그 안에 그토록 바라던 배달지가 있었어요.
혹시 배달 시키셨어요? 아니다, 여기 안에.
다섯 번째 픽업지 도착 후 출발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다섯 번째 배달지는 우리 집 방향이에요. 아마도 퇴근하라고 주는 콜 같았어요. 보통 콜이 이어지는 경우 픽업 완료 버튼 누르면 다음 콜이 울리는데 반면 오늘은 콜창이 조용하네요. 오늘은 1시간 달려서 약 2만원 정도 벌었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만족해요. 평일보다는 주말에 손님이 더 오는 편이어서 들어가서 손님을 기다리면서 밀린 일 좀 해야겠어요. 정말 오랜만에 한강공원을 찾았어요. 배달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한강을 타고 있었을 거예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눈에 들어오길래 잠실대교까지 달리고 왔어요. 가끔 자리 비우면 연락이 와서 가게 앞이라고 하는데 오늘 배달이 끊어져서 들어왔더니 손님이 오셨네요. 바로 자전거 수리 진행하고 있어요.
빵꾸 난 거예요?
맡겨진 사이클 정비 중이었는데 지나가시던 분이 찾아주셨어요.
바람 넣다 바람이 빠졌다고? 바람 한번 넣어보고. 아, 이게 빠졌네.
그냥 돌리니까 잘 안 되더라고.
이거 이렇게 풀어서 넣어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다 빠져버렸잖아요.
풀어서.
이게 빠지면 바람이 빠져요.
그치.
이걸 꽉 짜.